아내 보내는 되는데 아내 보내진다. 아직도 그 모습을 잊을 길을 없네. 해가 져도 달이 떠도 가슴 깊이 새겨진 허무한 그 사랑을 전할 길은 없는가. 이슬에 젖은 보섬이 아내 보내진다. 달빛에 피어나서 쓸쓸히 시들 줄이야. 마음 바쳐 그 사람을 사모하고 있지만 허무한 그 사랑을 달랠 길은 없는가.
나 아내모네 처음 들어봐요. 잘하던데요. 김종민이가 해봤는데 한번 처음 해봤는데. 아니, 잘해요, 언니도.
괜찮아요?
응, 괜찮아.
신청곡!
예.
신청곡 동백 아가씨.
동백 아가씨.
잘할 것 같아.
오야. 신청곡 받고. 오야, 신청곡 받고.
헤일 수 없이 수많은 밤을 내 가슴 도려내는 아픔에 겨워 얼마나 울었던가. 동백 아가씨 그리움에 지쳐서 울다 지쳐서 꽃잎은 빨갛게 멍이 들어서 동백꽃잎에 새겨진 사연 말 못할 그 사연을 가슴에 안고 오늘도 기다리는 동백 아가씨 가신 님은 그 언제 그 어느 날에 외로운 동백꽃 찾아오려나.
어머, 아니 아니요. <laughs> 어머, 많이 보셨네. <laughs>
그건 여자분이 갖고.
가는 거야.
맞아요. 저거 가져가면 형님 있잖아요. 어?
응.
남의 돈을 탐내면은 돈이 안 불어나요.
누가 이제 또 하실 거야?
그 장군한테 신청 받았는데.
저요 해봐 빨리. 저요.
왕자님.
어, 왕자님 어, 빨리 나오세요.
오랜만에 왕자님.
붙장 부스러 빨리 왕자님 나오세요.
왜?
얼른 나오셔. <laughs>
왜, 왜, 왜?
어?
아, 대신하는 게 어딨어?
<laughs>
아니, 밥도 대신 먹어주나?
오늘 왜 그래요?
아니, 그런 게 어딨어? 어머, 나
아니, 십만 원 먹었어요.
아니, 내, 어?
십만 원.
아이고 왜, 왜 이렇게 많이 주셔?
아, 대신하라고 십만 원.
대신
아, 마누라 노래 잘
여정, 여정.
요정.
부른다고.
여정.
마누라 노래 잘 부른다고 그러, 그러더라고.
십만 원을, 십만 원은.
아니 이제 내 차도 쓰시고 이제.
언니 저기 뭐야 아무래도 가수로 나서야 되겠다. 가수 나서야 되겠다.
어, 지금 이제 슬슬 닦고 있는 중이야. <laughs> 어.
아, 목사님, 내가 사십만 대도 해봤어요.
아유 지금 나이가 뭔 관계 있냐고요. 주연입니까 그죠? 어. 나이가 아무 관계 없어요.
아무리 예쁜 꽃도 세월 가면 시들지 나도 언젠가 어디론가 구름 따라 흘러가겠지. 머물다 가는 인생길에 아쉬움도 있겠지만 가야 할 길 하늘의 길 흘러 흘러 가는 길. 들에 핀
예쁜 꽃도 언젠가는 지겠지. 나도 언젠가 어디론가 구름 따라 흘러가겠지. 잠시 왔다가 갈 길에 사랑도 있었지만 모두 꺾인 파도 없어도 강물은 흘러가겠지. 강물은 흘러가겠지. 아니 무슨 그 아니 그 주머니가 무슨 복주머니가 자꾸 돈이 나와.
앵콜!
<laughs>
앵콜! 앵콜! 앵콜이야 돼 언니. 욕구 대기하잖아.
응. 응.
앵콜!
한국 돼야지. 그렇지.
앵콜 돼 그럼 앵콜인데.
빨리 오셔요.
아, 십만 원 내고 한국 내고 하고 가면 되지.
돈.
러브레터. 주연이하고.
러브레터. 어, 주현미로 끝내네.
주연이하고 이미자.
러브레터.
이미하고.
이 노래도 좋아요.
구름에 달빛 깔린 캄캄한 밤에 나 홀로 잠 못 들어요. 당신 앞에 자신이 없어 몰라 편지를 써요. 사랑의 까만 눈인데 내가 왜 이럴까. 몰라요, 나도 몰라요. 울고만 싶어. 아무리 써봐도 자꾸만 보아도 뭔가 빠졌어. 사랑해요, I love you. 그 한마디가 얄미운 사랑.
낯설은 이름에 깜짝 놀랐죠. 바로 당신이군요. 누가 볼까 숨을 멈추고 몰래 편지를 써요. 사랑해 까만 눈인데 내가 왜 이럴까. 몰라요, 나도 몰라요. 울고만 싶어. 아무리 읽어도 자꾸만 보아도 뭔가 빠졌어. 사랑해요, I love you. 그 한마디가 얄미운 사랑. 캄캄한 밤에 나 홀로 잠 못 들어요. 당신 앞에 자신이 없어 몰래 편지를 써요. 사랑해 까만 눈인데 내가 왜 이럴까. 몰라요, 나도 몰라요. 울고만 싶어. 아무리 써봐도 자꾸만 보아도 뭔가 빠졌어. 사랑해요, I love you. 그 한마디가 얄미운 사랑. I love you. 덕수님 사랑합니다. I love you, you love me. Merry Christmas. 저도 사랑합니다.
아니야, 자기야, 오늘 왜 노래를 안 해?
<laughs> 우리 왕언니 하실래요? 성포 언니 하실래요?
노래를 너무 잘하니까 더 듣고 싶어서.
안 불러도 돼?
아니에요.
어, 후회하지 말고.
별로 안 좋디야. 그러면서 나가.
그러면서 나오신다니까. <laughs> 아니 왜 옥수수를 드시다 말고 와. 술잔을 들다 말고. 네. 깡패 같아요.
노래 한번 신승태
뭔 노래요? 네. 아, 네. 아, 부르세요.
한 번도 안 불러봤는데 한번 불러볼게요.
안 불러도 돼요. 참나.
한 번도 안 부르면 천재, 천재.
언제는 뭐, 많이 부르는 노래 부르셨나?
세계적인 천재야.
응. 아.
잔잔한 이내 가슴에 잔잔한 이내 가슴에 살며시 다가와서 살며시 다가와서 눈을 애시당초 외면할 걸 어떻게 돌아서볼까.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돌아가는 사람. 내 가슴에 하고 있는데 잔잔한 내 가슴에 잔잔한 이내 가슴에 살며시 다가와서 살며시 다가와서 눈을 애시당초 외면할 걸 어떻게 돌아설까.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돌아가는 사람. 내 가슴에 내 가슴에 하고 있는데 바라보는 가고 있는데.
어? 잘하셨어.
잘하시네.
처음 부르는 어, 처음 부르시는데
뭐가, 뭐가 마음에 안 들으시는 것 같아.
에?
잘하시네.
많이 안 불러본 치고는 잘하시네.
아니, 그 정도면 잘하시는 것 같아.
음악이 마음에 안 드는데, 음악이.
더 노래도 못 불러.
아,
어.
교수님, 이거 꽂고 아까 그 이미지 한번 눌러봐봐.
어?
이미지 한번 눌러봐봐. 다른, 다른, 아니, 이미지.
이미자. 임.
다른 데 가서 이거 눌러갖고 안 나오면 어떡해.
아, 안 나오더라니까 갖고 와봐요. 내가 한번 대줄게.
그러니까 이미지 가서 눌러봐봐.
나와요.
노래 불러야지. 언니 왜 안 불러?
뭘 눌러야 되지?
다음 대사.
화면 찾지?
똑같을 거 아니야, 이게.
똑같이 여기 우리 멀티, 멀티비지 들어가.
그냥 멀티 들어가고.
여기, 여기 지금 뭐 저기 미미 거란 말이야.
이게
번호가 안 뜨잖아. 그래서 그런지.
안 뜨는, 안 뜨잖아.
아니 저는 뜬데 여기 안 떠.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뭐를 틀으란 말이야.
그럼 이, 이거 뭐라고?
어, 아니, 아니요, 많이
이거 이거죠.
소리.
불러보셨는데.
처음에는
뭐가 있어야 뜨지.
아니야.
무슨 노래 해도 잘해.
그래 봐. 이거 이게 미미니 거란 말이야.
어디 노래방 가서 많이 불러보셨어요.
이거는
무슨 노래를 해도 잘해. 어, 다 잘해.
아무것도 없잖아.
노래도.
없잖아. 이게 없고. 여기에 떠야 돼.
뭘, 뭘, 그러니까 안
노래방 가서 불렀었죠?
이게 이게
뜨면
가본 적은 이십 년도 넘었어.
없어요. 번호 자체가 아무것도 없잖아.
아니라고 아예 노래라고 몰랐어.
안 나와.
근데 똑스님한테 오면서 이제 노래는 많이 우리 언니도 잘해. 똑스님한테 오면서 근데 여기 오는 사람들이
안 나와.
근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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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은
다 노래가 있어.
티가 안 나요.
그 노래를 부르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 사람.
그래 참 컴퓨터는
근데 왜
그 사람 참 잘하시네.
되는데 여기는 못 읽어 이게 지금 요 안에 이게.
이게 지금 컴퓨터가 설치되는 모양이에요.
그거 안 되면 큰일 나네.
아니, 그 사람.
이십일 날.
딴 데 가서 놀면서 해야 되잖아.
돼요.
응.
전에 됐었잖아요.
아니 두 개는 똑같아.
그대로지 뭐 건드리지 않아요.
이게 안, 이, 이 기기만 안 되는 거야.
네.
아니야 아니야. 요거는 여기는 잘 읽어줘. 원래 유에스비가 오면 내가 이걸 하거든요. 근데 지금 없잖아. 미미 건 없잖아 지금. 내가 뺐잖아 방금 전에.
응, 했으니까 안 나오지.
없어요 없어.
안 뜨는데 왜 안 안 쫙 뜨는데.
제가요, 지금요, 가슴속에다가 지금 뭘 붙였어요.
그러니까 일 번, 이 번 다 뜬단 말이야.
아, 가슴 날라다니 불렀네.
근데 하나도 안 뜨잖아 지금.
그렇지, 그렇지. 안 붙였으면 오늘 죽었지. 노래.
그래.
야.
이게 지금 장치가 연결되었습니다.
연결됐습니다.
붙였는데 이 정도인데.
이거 다 번호가 나와야 되는 거야.
처음 부르는 노래.
노래 처음 부르고.
아예 번호가 없잖아.
가수들 다 죽었어.
맞아.
아, 고가는, 고가는 받아 어디?
아유. 어?
한번 틀어놔 보자.
언니 고가로 받아. 안 되겠다.
안 나오잖아. 거기 있어야 뜨지.
옥순님, 나 혹시 놀리는 건 아니겠지?
엄장님한테
아니, 놀리는 거 아니야, 언니. 엄장님한테 그것 좀 내고 저 뭐야
없어.
예수님 거기.
한 한 이십 곡짜리 하게
여기가 안 읽어주는 거야 지금. 그래서
그래, 기기가 못 읽는 거야.
한 만들어 달라고 그래.
아, 저기 저기로 가신 거 아니에요?
그 대신에 돈을 내야 돼.
아니, 건드리지도 않는데 다른 거 들어있는 거
아,
아유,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떠나서 언니가 활동을 할 수 있냐가 문제인 거지.
내가 뭐 한다고.
그거 받아서 뭐 할 거요?
일단 아니에요.
활동을 해야지.
곡을 해. 그래갖고 아이스크림 깔아대고. 아니 그거 나도
차에 한번 꽂아보고 와요 그러면. 어.
잠깐만 해야지.
어, 어디 누가 안 했지? 저기 송판이님.
효과님이 와 당첨.
어, 당첨.
그 다음에 한복한님.
어.
줄 섰어, 줄 섰어. 어.
소나무님 할 거야.
<laughs> 소나무님도 하셔야 돼.
소나무님 빠지면 안 돼.
뭐 해줄까?
노래
그 다음 소나무님.
뭘 노래를 잘해요?
부르려고 지금 딱 꼼짝고 있는데.
어?
뭘 노래를 잘해요?
뭐 잘해?
맨날 노래 연습만 하는 거예요.
아니요, 무슨 노래 연습해. 여보, 너가 노래 연습을 언제 해?
이제 청춘을 돌려달라 할 때가 됐어.
엄마 지금 수다거리 하기 바쁘구만.
네. 청춘을 돌려달라고 할 때가 됐어. 내가 지금 때가 늦었어.
잘했어요? 소나무님, 여기 음향이 좋아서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야, 진짜 아, 그건 그 말은 사실이야.
아니요.
어.
그 말은 진짜라고.
소나무 많이 그려놨네 여기.
얼굴이 그냥 좋아.
하나, 둘, 셋, 네 개.
어?
그냥 좋지.
현철 해야지.
네?
현철 거.
모르겠어.
음향이 좋아서 그래요, 형님. 음향이 좋다고.
사우나 된 거 아니야? 그래.
아무나 그때도 현철 현철 했어요.
그냥 좋은 게 아니야. 내가 항상 얘기하지. 청춘을
청춘아 이래야지.
돌려다오. 이렇게.
어?
키가 안 맞아. 낮춰줘요, 한 키.
청춘아 이렇게 나가요.
맞아. 아니, 한 키 낮추면 낮춰줘, 키를.
맞춰줬어요, 근데.
돌려다.
감사합니다. 청춘
청춘아.
청춘.
돌려다.